아, 씨, 이거 악질이네 이거.
아니, 근데 내가 할게 그냥. 아, 그럼 내가 세 번 스택 그 탱킹 할게.
어? 세 번 스택? 아, 하나.
어,
네가 지금 제일 먹고 싶은 캐릭이 뭔데?
욱달라지 당연히.
그러면 욱달러 빼고 나머지 두 개를 다 까봐.
그럼 제일 요즘
그리고 그리고 내가 두 개를 깔게. 그,
욱불리대로 탱킹 함 하라 이거잖아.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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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보자, 보자.
근데 이거 내가 말했듯이 선착순이다. 내가 욱불린한테 선, 서, 속현징이 나와도 날 원망하면 안 된다.
응. 뚫린 토컨직 있잖아, 니.
<laughs> 아니, 있다고 뭐 나오지 말란 법이 있나? 네 속헌징 내가 가져가도 돼.
아, 그럼, 아, 아, 아까 봐. 오케이, 오케이. 내가 지금, 아, 오케이, 오케이, 오케이.
<laughs> 그 생각 들으니까 말 달라지나.
아, 있어, 있어, 있어.
아, 존나 웃기네.
어지럽네, 갑자기. 자, 자,
욱동 안 하나?
욱동? 욱동 올 때도 됐는데.
자. 그러면 내가 기사 먼저 깔게.
아, 잠깐 오케이.
기사 먼저?
아, 기사, 아, 탱킹 이런 거 없다. 빨리 먹는 사람 임자야 이게.
아,
들어가자.
속컨징 광피 붙어서 나오게 해주세요.
아니 생흡이 좋아 탱커는 더 생흡.
아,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아.
생흡 붙어서 나오게 해주세요. 부탁드립니다. 간다.
저 그 형이 하 형이 또 하는 거 보니까
아니 내가 이걸 생일이다 이거.
어, 아, 그래. 가자, 가자, 가자.
아, 생일이니까 내가 하나 넣어놓을게 안 되겠다.
가자,
어,
아 맞다.
간다.
그래요.
어 생일 축하한다 내가.
생일 축하한다.
어,
가자.
생일
맛있게
속건징.
축하한다.
먹어라. 맛있게 먹어라.
가자.
잘 먹을게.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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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씨, 접어야겠다. 이동 속도 붙었는데? 와,
야, 이동속도 나쁘지 않다. 탱커한테 이동속도 나쁘지 않아.
사백이십일인데 이미?
잉?
가특으로?
야, 근데 가유가 비아이에스
와,
채팅 보고 여니까 내가 나왔습니다.
스탯이잖아. 가유?
가특이 비아이에스인데?
밑에 채팅 봐봐.
가유, 아, 가유가 비아이에스가 아니야? 아, 그러면 마음을 가라앉히고 아니 아니 저거
아.
이 새끼, 씨,
서 손, 어?
이 새끼 뭔데?
잉? 아, 저 눌러봐봐. 저 방금 채팅창.
어?
어,
채팅 보고 지가 나왔다는데?
와.
와, 이 새끼 이거.
아이,
김돌진입니다. 와,
네가 말해서 제가 가져갔네. 아니 아니 저거 봐. 아 근데 아니 근데 여기
댓글.
와.
필요한 템이 하나도 없어? 있을 거 아니야.
아, 보자, 보자. 일단 이거는, 이거는 꺼지고.
사일인데 또. 어, 이동 속도다. 아, 근데 이게 낫겠다 이거.
근데 사 일, 아 사 일오다.
이거는 일단 업그레이드 확실한 거고 그 오른쪽 봐봐라.
아,
음,
아, 가유.
야.
이건 티어로 나왔네.
잠깐만, 근데 이게, 아, 사이일이잖아.
음, 음.
이거 뭘 해야 되지?
뭘 하든 비슷하겠긴 비슷하겠네.
어쨌든 뭘 잡든 둘 다, 얘는 잡으면 티어 변환해야 하는 기고.
음, 음, 음.
아, 이거는 고민 좀 해봐야겠는데.
티어가 나오네. 신기하네.
근데
세계에서 티어가 나오네.
어, 저기서도 나온다.
이게
저기서 나온다.
음.
그 뭐냐, 손이,
손이 다테아 드랍인가?
음, 이게 뭐야? 어깨 보호구.
어깨는 디우르나 드랍.
사이일. 아까 소,
손이 아마 다태아들랑 맞을 거야.
자태야?
어, 손에 없이 먹으려면은 다태아를 먹는 거고 손을 먹는 거고 내가 장기적으로 봤을 때
소, 손목이? 음. 아, 이건 어깨니까?
어, 어깨는 이게 사, 이, 사를 업그레이드 가능성이 있는 거잖아. 근데 내가 디우리네를 언제 잡겠노 싶으면은 이제 사, 이를 먹는 거, 어깨를 먹는 거고 그게 아니다.
어. 음, 음.
나는 그 다 디우르나 먹고 졸업템을 맞출란다 생각하면 이제 손을 짚는 게 손은 손에 없잖아. 이거는 다태아가 사, 이, 일 드랍이니까.
아, 근데 이게 또 반대로 생각하면은 이건 내가 다, 태, 다 태아를 잡아서 먹을 수도 있잖아요.
예, 예. 당장 그렇지. 그런데 이제 저걸 먹으면은
어차피 바- 바꿔야 되는 셈이다.
예. 예.
아, 일단 일단 이 나중에 고민해야겠다. 아, 이게 씨.
내가 볼때 나 머지보다 비슷해. 근데 당장 세지는 거는 아니네. 똑 템렙이 똑같이 오르는 거 아닌가?
아, 씨. 어, 처음에 똑같다, 똑같다.
아, 아, 그럼 당장 세지고 뭐도 없네. 그냥 비슷하네.
아, 씨. 엄한 놈만 저기 잘 먹었네, 나 때문에. 그럼
보자, 이거 보자.
이번에도 뭐 기도 안 하나?
바로 고급, 고법이, 아, 기도할,
아, 근데 이게 생일 선물이 하나 정도 나올 거 아니야.
가자! 아, 왜 웃는데, 왜 웃는데? 잠깐만, 씨발, 저거 흐름 끊겼다.
<laughs> 그냥 웃, 웃겨서.
흐름 끊겼다.
어, 봉화 저거 무기같이 생겼는데? 아, 이거?
이 어깨다, 어깨.
아,
아,
이건 있을 거라 아마 내건이가? 이건 뭔데? 발?
신발 사이일.
이거 이거 졸업템 니 있잖아 이거.
어,
버리고 버리고.
사일팔. 어, 아미스라서 이건 어차피 못 바꾸고.
아,
와,
망토. 야 이거 이거 업이긴 하네 이거.
아, 유연이, 아, 근데 유연이 높은 등?
이거 이거 확실한 업이긴 하네. 이 아니 근데 이거는 왜 끼고 있었던 거야 사이로 등은?
아, 등이 없으니까 낀 거겠지?
아니 그러니까 스탯이 제일 좋아서 낀 건 아니잖아 이거는.
음. 이거?
어 어, 지금 지금 게.
나, 내가, 아, 가유가.
어 가유로가 왜 그건 일부러 끼고 있나 해서.
아니, 근데 뭐, 아, 그건 모르겠다. 나 이거, 와, 광피 붙은 전도체?
아 근데 어?
근데 사일오를 지불하는 거는,
사이로야.
아 어, 사이로 조금 아 잠깐만 여기서 나 미친 판단 한번 해볼게.
와, 뭔데? 아, 접을까, 그냥?
<laughs> 아 있어봐. 이 망토를 살리는 법이 여기 있잖아.
아, 거기서?
여기에 법사 거를 보면은 특치?
근데 그,
특치란데 특치? 특치. 특치가 아니고 특 특치.
특 치면은, 근데 비법할 때 좋긴 하네. 근데 가유면은 팝업할 때도 좋을걸, 아마?
음, 음. 아 그럼 뭐가 됐든 땡을 집어야 되는 건 자명하네. 육 렙 상승이 있잖아.
아,
어쨌거나 나 같으면 이건 기분 좋게 집었다. 그러니까 사일팔을 쓰고 있으면은
그거, 아니, 싸게, 싸게 지- 집을 게 없어, 사실.
그러니까 이건 집기 아쉽잖아.
아니면은 그 아미스는 새 특성 다 쓰나?
그럴 거야, 아마 아미스는.
아, 그러면 안 되나? 이거라.
이거 집어야 되네, 이거는.
어, 이거는 뭐 별 고민할 것도 없다 근데 이건 나쁘지 않네.
아니, 아니, 속컨징 어디 갔는데?
<laughs> 그지?
아, 일단, 에라, 일단, 일단 이거 끄고 니거 보자, 이제. 와, 조국한테 당했네, 이거. 아,
댓글. <laughs>
와,
욱블린으로 한번
아이, 푹 담겼네.
정찰 한번 간다.
아, 미치. 종호야,
응? 아, 이건 전탱으로 한번 깔까 오랜만에?
니 일억이가
이제 무전템은 먹을 게 없는데.
무전? 어차피 장신구랑 무기 말고는 바뀌는 게 없잖아.
어, 먹을 게 없어. 어, 지금은 내가 더 고신화를 하는 게 아니면 먹을 게 없는데 시원하게 전탱으로 한번 돌릴까?
그러면 이제
아, 근데 전탱? 내가 뭐 얼마나 한다고 이거를.
아니, 이거 뭐 먹을 게 없다, 없으면은 이제 그걸 하고.
아, 그냥 차라리 고민 없이 보험 짓고 저기 이제 본캐급에서 좋은 거.
응?
My God.
응?
먹을 게 없다던 그 안일한 판단.
응?
아이사, 어깨?
먹을 게 왜 없어?
응.
응? 저게 근데 누가 주는 건데?
이거? 디우르나가 주는 건지. 이제 디우르나를 아, 말했잖아.
유루나 언제 왔는데?
잡은 적 없어도 나온다고.
음.
아, 맞네?
와,
니도
와,
와,
디아자게스 머리 있잖아. 아니 무슨 일이고? 아니 이게 아니
와, 기범아, 내 제, 제- 제대로 빨래 당했다.
와.
좆됐다.
아니 뭐? 먹을 게 없다 이 지랄했는데 뭐지?
와, 내 제대로 당했네.
아, 먹을 먹을 게 왜 없어?
와,
이렇게 나한테 지금 일가를 하는 듯한. 음,
아니, 템레 얼마 오른 건데? 사일오가 사이사 된 거가.
어, 거의 십 렙이 오른 거니까는 딜이 상당히 올랐다 볼 수가
<gasps>
와,
있다. 그래, 먹을 게 왜 없어? 먹을 게 있지 뭐. 내 생각이 짧았네.
와, 진짜 좀 심하다.
바로 룩변하고.
야, 근데 나 궁금한 게 네 힘이 왜 이렇게 높아?
힘?
어,
어디 힘? 닌 얼만데?
어. 나 보기는 거의 뭐 육천 얼마던데?
원래 전사가 힘이 좀 센 거 아니야? 아니면 내 무기가 양손 무기 이렇게 끼고 다녀서 그럴 수도 있다.
아, 그게 차이가 있나? 나 보, 아니, 그러니까 나 그 법사도 저 정도 스- 나오는데 보기는 엄청 낮던데, 힘이?
힘이 응, 응. 봐봐. 내가 전탱 스탯으로 가져가 볼게. 응?
응?
이래도 높은 편인가? 구천백이면 높은 편이지.
엄청 높은데? 난, 난 칠천이 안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왜, 왜 그런 거지?
이게 그러니까 내 말은 무기가 한 손 무기가 힘이 좀 낮거든. 근데 전딜 방금 분전이었는데 분전 양손 무기를 한 손에 쉽게 끼고 다닌단 말이야.
음,
팔천칠백 나오네 전탱으로 하니까.
팔천칠백?
이러면 보기랑 비슷하지 않나?
아니야, 난 칠천이 안 된다니까?
잉? 아니 뭐 그런 거다. 여기 뭐 스탯에 보면 뭐 힘이 상승합니다. 뭐 이지랄 하는 거 많이 있거든. 봐봐. 방어도의 사 퍼센트만큼 힘이 증가합니다. 뭐 이런 거 차인가?
아, 그런 차이가 있겠네.
음.
직업의 특성 차일 거야.
그런가 보다.
음. 잠깐만 이거 제대로 빨린 게 아니고
아, 제대로 빨렸네, 나. 아, 접어야겠다.
아, 와, 이 배 아프네.
여, 여기서 여기서 여기서가 중요한데.
아, 아, 접게. 아, 나, 나 접은, 나 접는다.
아 있어 봐라.
아,
아니 내 내 디우루나 내 디우루나
어, 아니, 컴퓨터가 이백만 원짜리인데?
어?
반지 먹는 거 보고 적어라.
아, 맞네, 맞네, 맞네.
<laughs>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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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디오는 반지가 있구나.
아 이거 먹는 거 보고 적어라.
아, 디오는 반지 나와라. 차라리 나와라. 접게.
어, 오늘부로 찬발이 될 해제가.
아 잠깐만 세 막씩.
이거, 아,
대체,
아, 아,
어, 아, 종우가 연하에 강피 붙어서 먹어라.
아 오케이. 니 목까지 내가 맛있게 먹을게. 어, 다들 먹으라는데 뭐.
아, 존나 열받네.
일단 퀘스트부터 받고.
존나 열받아.
야, 평소에는 그 브금도 깔고, 뭐, 어, 걷는 스텝도 있고,
아이 너희가 브금이지 뭐. 잉?
아, 태풍의 눈 이거 안 쓰는 거냐?
음 보험이 뚫려서 나왔네.
와, 뭐,
어? 이게 뭔데? 목걸이가, 아, 목걸이가, 씨, 뭐야?
잠깐만.
아,
이거는 싱크로 좀 돌려봐야 되는 거야, 이거?
아 이거 심크가 아니고 사고다 사고.
왜?
먹을 게 없으니 사고지. 아니 나 이번 주 생일인데 나도 뭐고 이거.
장난치나. 나는 오늘이다. 아, 씨야.
아니 뭔 뭔데 이거.
아, 씨.
아 아니 근데 나는 이래도 온다. 나는 인류다. 보험
니 웃지.
보험 줘서 고맙다. 최고 민수야 고맙다.
어? 니는 웃지, 정우가. 니는 다 있잖아.
뭘 다 있어.
그러니까 이미 다 가진 자, 아이가.
아니다 아니다.
그래.
그냥 나는 뭐 이런 이런 사태를 예견했다.
아, 아, 에라이, 씨. 접어, 접어야겠다. 부캐 하나 새로 파야겠다.
<laughs> 있어봐.
음, 뭐 키우지?
아 근데 오늘 좀 기대했는데 아쉽네. 디우르나 반지 너무 안 나오네.
아.
접어야겠다, 종호가. 고생했고.
아이, 나 횃불 먹은 거 보고 저거라 했어봐라.
횃불? 그 도적은 횃불이 필요해?
그렇지.
횃불이 누가 주는 거지?
디우루나. 아니, 디우루나가 그 보물 창고야. 꿀단지라. 좋은 아이템이다 싶으면 다 디우루나라.
아, 그, 그, 그 불 뽑는 거?
어, 그 막 애들 죽으면 막 축포 쏘는 거 있잖아.
응, 응.
<laughs> 그 축포라 불러.
어, 잘 죽었다.
보자, 보자, 보자.
아니, 그냥 한눈에 봐도 뭐,
어? 사백이십일짜리가 왜 이렇게 많아? 신화템에?
아니, 이게 망한 게 딱 한눈에 들어온다, 그냥 내가. 어, 뭐 볼 것도 없다.
어? 사백이십일 머리는 뭐야?
어? 뭐?
이게 뭐야?
이거 뭐, 이런 티어, 티어도 아니고 뭐, 그냥 그런 게 있나 보다, 어디.
사백이십일 머리는 처음 보는데 나? 가죽은 저기 있는 건가?
그런 거 같은데? 어디 뭐 있나 보네. 얘, 얘네. 다테아 드랍이네.
음,
근데 뭐 관심도 없지 뭐. 어차피 안 쓰거든.
그니까.
음.
아, 맞네. 니 사백이십사가 떠도 안 쓴다, 이 말 아이가.
어, 나는 사이이십사가 떠도 안 쓰거든, 도덕들을.
근데 사백이십사면은 생각해봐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안 쓴단 말이야?
이게 디우루나 반지 이게 화염 데미지를 이제 도적은 터트리려고 하면은 이 머리에 제작템을 써야 돼가지고
여자가 없으니까.
아, 아.
사, 어, 어.
아, 근데, 종호아, 난 솔직히 사백이십사면은 심크 돌려봐야 될 것 같은데.
아니다 아니다 아니다. 내가 돌려봤다.
어, 그래?
바로 여기 시원하게 보험까지 뚫어놨잖아. 절대 안 바꾼다. 이 의지가 여기 뚫려 있잖아. 절대 안 바꿔.
아,
근데 이거는 보험을 집기도 그런 게, 아, 보험 집을까? 지금 내가 사일팔 망토거든?
응, 응,
사이일 망토가 되면은 딜이 얼마간 오르기야 하겠지.
응, 응. 근데 망토가 어차피 신화 최고템이
응, 응.
아이고.
사이사가 아니잖아.
아니야. 어, 사이오까지밖에 안 나와.
그러면은, 그럼 사이?
아,
무조건 집어야 되는 거 아니야?
무조건 집어야 되는데.
나는 아, 집일 것 같아.
근데 이제 이게 템렙이 삼 오르는 거보다 아마 그 딜이 더 안 나올 거야.
응.
그 보험 뚫는 게 더 많이 오를 거야, 딜.
그럴 수 있는데 보험은 다음 주에 뚫으면 되지. 사일 망토는 언제 나올 줄 알고.
그리고 게다가 치트기 니가 지금 필요한 옵션 아이가?
치트기 그니까 어 그래서 내가 지금 조금 고민하는 건데.
망토가 맞지 않을까?
망토 망토 뭐 솔직히 이게 뭐 삼렙 오른다고 난 좀 감흥이 없네. 뭐 먹을까 그래도 너네 말대로 뭐 먹어 놓으면
아니, 지- 솔직히 지금 네가 템랩에서 뭐, 뭐 하나 먹는다고 뭐 감흥이 있을 만한 템은 당신고 이런 거 말고는 없잖아.
그렇긴 해. 아니 근데 이제 나는 이왕이면 그래도 보험을 집어서 당장 좀 세지려고 했지.
아, 근데 나는 그, 그런 생각이야.
보험이 음, 나, 음, 난 진짜 보험 좋다고 생각해 진짜로.
보험은 끌어, 그, 끌어 쓰는 거고,
음. 그러니까 니는 지금 다음 주에도 상자가 조져라 이 소리다 이가 니 말은.
결국은 템랩이 올라가는 거는 아니지.
아니라?
어, 내가 뭐, 그런, 그런 마음 가지고 있나, 니한테.
다음 주, 다음 주에도 상자 조져서 못 먹으면 된다.
어?
이 말을 하고 싶은 게 아니라?
아니, 지금 친구 마루타 깔아놓고, 씨, 지율은 어깨, 어깨, 어깨 먹은 놈이.
음, <laughs> 뭘 말하다가. 아니 근데 이게 순서가 잘못됐다. 이 전디를 내가 왜 먼저 집었지?
그러니까 내 스택을 네가 웃겨 빨았어야지.
조, 아, 뿔리님, 씨, 먹어봐야 별 소용없는데 뿔리는.
전디라고.
맞다.
아씨, 먹어 항상.
아, 옥동 내 게임 접었다.
못 먹은 사람 접어.
아, 게임 접었다, 씨. 족같네. 아, 씨.
아, 망토 먹을까? 망토 먹은 사람 접어. 내가 또 망토 아이가?
응? 아, 망토.
<laughs> 망토 먹은 사람.
나 심지어, 심지어 아직 안 집었다.
아,
화나서.
아, 아, 이름 만들어야겠다 이거. 강대건 게임으로. 그 술 게임 중에 그 손병호 게임인가 뭐 있지 않나? 너무한 사람 접어.
아, 존나 열받네.
망토 먹은 사람 접어. 접습니다.
근데 그거 하나, 기범이는 등등등 허리야.
아 내가 <laughs>
어?
<clears throat>
기원 니 등게 안 나.
아이,
등게 안 나.
아, 등이 좀 아프네.
소름 돋는다, 씨.
아 그래? 아,
등이 좀 무겁네.
아니, 아니,
어.
아, 등, 등 먹은 사람 접어라.
등, 등등등 허리가, 씨.
어, 망토 먹은 사람 접자 그냥.
마, 말이 되나, 등등등 허리가.
되풀이하지 않을 겁니다.
어이?
아니, 나는 지금 뭐, 아무거나 나오면 다 먹을 건데, 이, 참, <laughs>
<laughs> 먹을 수 없는 게 나오나. 아니, 밥을 그래도 먹을 수 있는 걸 줘야지.
그러니까, 뭐, 밥을 분식만 차려주면은, 이-
아,
어,
아, 기범아, 니랑 내 스택 그대로 빨아먹었다, 종욱이가.
먹을 수 아니 빨아먹어서 망토 집잖아. 무슨 뭘 빨아먹어.
아니지, 니, 뒤, 뒤로는 어깨 먹었잖아.
아, 기분 어깨가 왜 거기서 나오지?
아, 이씨.
그 뒤로 하나 잡은 적도 없는 거 맞지?
어, <laughs> 구경도 못 해봤는데 거기서 나오네.
어이, 아.
아, 진짜. 아, 근데 고법이는, 씨, 템이.